안녕하십니까. 남양주시의회 의장 조성대입니다. 유난히도 뜨거웠던 이번 여름을 뒤로하고 청명한 가을 하늘과 함께 찾아온 우리 민족의 큰 명절 추석을 맞이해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나누지 못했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오랜만에 만난 가족, 친지분들과 함께 웃음꽃을 피우시고 고향의 포근한 정을 듬뿍 담아 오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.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, 남양주시의회 제구 대 후반기 의장으로 취임한 지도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. 그동안 시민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삼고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기 위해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. 새로운 시작을 알린 제구 대 남양주의회 후반기의 핵심 가치는 소통과 경청입니다. 시민 여러분의 삶의 고단함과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한 분 한 분의 목소리가 올바르게 의정활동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. 스물한 명의 의원들과 힘을 모아 시민과 더 자주, 더 가까이에서 함께하며 의정활동을 펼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한가위 둥근 달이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. 이번 추석 명절에도 소중한 분들과 함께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